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대감입니다. 오늘부터 소띠 오늘의 운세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의 운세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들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띠의 2023년 3월 18일은 점술보단 인심, 인심보단 인도라는 속담처럼 다른 사람과의 대화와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날입니다. 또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속담처럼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강한 자의 도덕은 강하고 약한 자의 도덕은 약하다는 사자성어처럼 도덕적인 선택이 중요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모순적인 상황이나 선택의 폭이 좁아 보일지라도 인내와 자기 통제력을 발휘하여 상황을 극복해야 합니다. 1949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날은 뜻밖의 기쁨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대해 놀라움과 기쁨을 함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상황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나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금전 면에서는 이전보다 안정적인 상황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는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니 지출을 관리하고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 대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지나친 이기심이나 감정적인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면에서는 건강 상태가 안정적이며 적극적인 생활습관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약하면 1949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은 뜻밖의 기쁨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금전 면에서는 안정적인 상황이 예상됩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서는 솔직하게 표현하고 건강면에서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적극적인 생활습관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1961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날은 건강하고 안정적인 하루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금전 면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지출을 조심하고 재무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서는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 소통하며 서로의 이해를 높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일과 관련해서는 이전보다 더 많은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자신의 능력을 높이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제약 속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힘을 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요약하면 1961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은 건강하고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하지만 금전 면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지출을 조심하고 재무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서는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일과 관련해서는 새로운 도전과 제약 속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힘을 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1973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날은 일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큰 기대와 안일한 자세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서는 믿음과 신뢰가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일을 처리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재물과 재정적인 면에서는 충동적인 지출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금전적인 문제는 생각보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으니 지출 계획을 세우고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약하면 1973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은 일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서는 믿음과 신뢰가 중요하며 재물과 재정적인 면에서는 충동적인 지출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1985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날은 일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으며 새로운 도전에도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조심성이 부족하거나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더 많은 관심과 이해를 보여주면서 소통을 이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과 재정적인 면에서는 소극적인 자세보다는 적극적인 태도로 금전적인 기회를 잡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건강 상태가 대체로 좋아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간혹 스트레스나 피로 등으로 인한 불안감이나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운동 등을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요약하면 1985년생 소띠의 2023년 3월 18일은 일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랑과 대인관계에서는 소통을 이어가는 것이 좋으며 재물과 재정적인 면에서는 적극적인 태도로 기회를 잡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충분한 휴식과 운동 등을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2023년 3월 18일 소띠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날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느껴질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런 일들이 당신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적인 이야기나 관심사에 대해서는 뜻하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 있으나 그런 일들이 당신의 인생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날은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 머리나 눈, 목 등 상부 신체에 이상이 생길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식습관 관리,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소한 문제에 대해서는 과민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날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예기치 못한 일들이 함께 다가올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이니 주변 상황을 주시하며 대처해 보세요.